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스턴과 올랜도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올랜도 상대로 109대 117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연장전 승부 끝에 LA 레이커스 상대로 122대 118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에 시즌 22승 8패 성적입니다. 올랜도 상대로는 제이슨 테이텀, 제일런 브라운이 분전했지만 마커스 스마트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올랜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보스턴 상대로 117대 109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35대 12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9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5연승에 성공했으며 시즌 10승 20패 성적입니다. 보스턴 상대로는 올해 전체 1순위로 올랜도 유니폼을 입은 신인 반케로와 모리츠 바그너의 야투가 승부처에 폭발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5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인디애나와 뉴욕 닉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112대 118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25대 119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에 시즌 16승 15패 성적입니다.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타이리스 할리버튼, 베네딕트 마티린이 분전했지만 넴바드의 부진으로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고 4쿼터 역전패를 당한 경기였습니다. 뉴욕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시카고 상대로 114대 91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8대 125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6연승 흐름 속의 시즌 16승 13패 성적입니다. 시카고 상대로는 PG 제일런 브런슨이 개인 득점 스킬은 물론 뛰어난 리딩 능력을 선보이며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상대 턴오버를 많이 유도하는 강한 압박 수비를 승부처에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서로 다른 장점을 보유한 뉴욕의 빅 맨들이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한 뉴욕은 6연승의 가파른 상승세 리듬에 있습니다. 뉴욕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와 브루클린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13대 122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41대 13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흐름 속에 시즌 8승 23패 성적입니다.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보얀 보그다노비치가 분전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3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한 번의 돌파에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19대 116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12대 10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보스턴 상대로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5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18승 11패 성적입니다. 토론토 상대로는 로이스 오닐이 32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지만 케빈 듀란트가 버저비터 winning shot을 기록한 카이리 어빙이 해결사가 되었고 근성과 투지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브루클린에게 부족했던 근성과 투지가 살아난 최근의 행보를 주목합시다. 또한 브루클린은 상대전 6연승의 진행형에 있고 무시할 수 없는 상대성입니다. 브루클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토론토와 골든스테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16대 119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23대 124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4연패 흐름 속의 시즌 14승 15패 성적입니다. 브루클린 상대로는 백코트 에이스가 되는 프레드 밴블릿과 파스칼 시아캄, 스코티 반스가 분전했지만 마라치 플린을 제외하고는 더 이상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12대 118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9대 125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 흐름 속에 시즌 14승 16패 성적입니다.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앤드류 위긴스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드레이먼드 그린과 스테픈 커리가 어깨 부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복귀하지만 골든스테이트는 팀의 공수 밸런스의 균형을 맞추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앤드류 위긴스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스테픈 커리가 어깨 부상을 당했습니다. 반면 토론토는 오지 아누노비의 결장은 이어지겠지만 게리 트린터 주니어의 부상 표기가 결장에서 의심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토론토 선수들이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이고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미네소타와 시카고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12대 110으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86대 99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3승 16패 성적입니다. 오클라호마 상대로는 칼 앤서니 타운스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루디 고베어, 디안젤로 러셀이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나즈 레이드가 골밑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주고 4쿼터 진흙탕 승부에서 강한 압박 수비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뉴욕 상대로 91대 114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0대 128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12승 17패 성적입니다. 뉴욕 상대로는 두 경기 연속 연장전 승부 패배의 후유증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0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칼 앤서니 타운스의 결장은 이어지겠지만 루디 고베어, 디안젤로 러셀의 부상 표기가 결장에서 의심으로 변경된 미네소타이고 시카고는 아요 도순무, 자본테 그린의 복귀가 확정되고 달렌 테리의 부상 표시가 의심으로 변경되면서 론조 볼을 제외한 풀 전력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진 경기입니다. 승패의 접근보다는 오버 가능성으로 공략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다음은 덴버와 샬럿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08대 126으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141대 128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7승 11패 성적입니다. LA 레이커스 상대로는 팀의 1옵션이 되는 니콜라 요키치와 백코트 에이스 자말 머레이가 분전했지만 두 선수 모두 승부처 야투 적중률이 떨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샬럿은 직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06대 125로 패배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4대 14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7연패 흐름 속에 시즌 7승 22패 성적입니다. 애틀란타 상대로는 고든 헤이워드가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라멜로 볼, 테리 로지어, 켈리 오브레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덴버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다만 7연패 늪에 빠진 샬럿이지만 부상 선수들이 순차적으로 돌아오면서 선수층이 강화된 만큼 핸디캡 승부에서는 샬럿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LA 레이커스와 워싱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덴버 상대로 126대 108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18대 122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12승 16패 성적입니다. 덴버 상대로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17분여 출전 시간밖에 소화하지 못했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내외곽을 넘나들며 맹활약을 펼쳤던 경기였습니다. 워싱턴은 back-to-back 원정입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93대 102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128대 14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9연패 흐름 속에 시즌 11승 19패 성적입니다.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카일 쿠즈마가 분전했지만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복귀했지만 브래들리 빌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후반전에 상대 수비를 뚫지 못한 경기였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가 결장하는 LA 레이커스지만 현 시점 워싱턴을 도저히 잡을 수 없는 떨어지는 칼날과 같습니다. LA 레이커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